안녕하세요. 용인 처인구 모현읍에서 온 칠십구 년생 최옥경입니다.
음.
어,
<laughs> 맨발 한지는 구월 달부터 이제 꾸준히 했고요.
예뻐라.
좋은 것 같아서 그냥 했어요.
음.
그래가지고 겨울에도 열심히 꾸준히 한 것 같아요.
어, 어, 어,
그러니까 더 좋더라고요. 이거를 가다가 멈춰서 다시 돌아가야 되나 이제 그럴 때도 있었는데 정신이 막 맑아지면서 깨어지는데 제가 이제 하고 나서 좋은 점 <laughs> 말씀드리면 우선 평발이어가지고 제가 그 힐 아예 못 신고 아 평발이어가지고
어, 음. 그러니까 발을 한번 들어보세요.
음.
어
근데 지금은 아치가 좀 생겼나? 이렇게 해보세요.
아치가 이제
조금 있는 것 같네.
어,
아치 생겼네.
평발이어가지고 그게 되게 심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지압 신발을 안 신어도 그 운동화에 알지너 그 평발 교정기 삼십만 원짜리 그거를 안 해도 되더라고요.
어, 어,
그러고서 제가 이제 뒤에 산을 걸으면 아치가 생겨가지고 여기만 흙이 안 묻더라고요.
음,
아, 어,
네, 그래가지고 확실히 이제
오,
그것도 낫네.
면역이나 피로감, 이제 생기가 이제 좀 좋아지고 결정적으로는 어, 그 불규칙한 생리가 이제 정상적으로 딱 돌아와서 저희 거의 기적적으로 됐어요.
음,
음.
자,
예.
야,
그래가지고 거의 이제 병원을 어렵게 이제 몇 년 동안 불임 병원 다니고 막 시험관도
어,
음.
해가지고 아기를 알아, 이제 낳는데 그걸 진작 알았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이제 이 애기 열한 살 이제 쌍둥이가 됐어요.
어허, 어. 아기를 언제 낳았어요?
근데 그때는 몇 년 동안 다니고 병원 다니고 힘들게 이제 가졌는데 지금은 그게 규칙적으로 바뀌고 몸의 변화를 느끼니까 아 이거 조금만 더, 아니 저는 이미 그렇게 했지만 이제 이런 다른 젊은 분들이 그런 고통받는 게 많잖아요.
아, 어, 어, 어.
해보니까.
음.
그래가지고 이제 감히 그런 기적이 있더라.
아, 어,
알리고 싶어서,
예.
예, 말씀을 드리고
알리고 싶어서.
어,
싶고 젊어서 조금 더 이렇게 하니까 피부도 좀 좋아지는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좀 생기가 돋는 것 같더라고요.
어,
그래서
어.
애기 하나 더 낳으세요.
아,
<laughs> 이미 노산이라 <laughs> 예, 부끄러,
아니, 아니, 아니.
내가 여기다, 이제 내가 여기다 봐줄게.
부끄럽지만 <laughs> 년생가 마흔여섯 대죠 이제는.
자, 가면서 칠십구 년생이면 몇 세신가 지금?
예,
마흔여섯.
마흔여섯.
자, 우리,
예. <laughs>
예, 마흔여섯.
자, 아주 잘 말씀 잘하셨어. 우리 작년,
아,
양띠구먼.
작년, 재작년에 사십오 세 부부예요. 사십오 세 부부.
예.
어? 열네 살, 열두 살 애들이 있었어요.
예. 첫째로 가셨어요.
그런, 그런데 어느 날 애기가 생긴 거야.
<laughs> 애기 낳았어.
그러면서 맨발 해가지고 애기가 생겼다는 거야.
아, 남편이 많이 바빠요.
생각도 안 했는데. 남편이
<laughs> 아직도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런데 그런 생리적인 문제로도 너무
어,
그렇지.
좋아진 게 하고 좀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감히
어, 어.
음, 잘.
좀 부끄럽지만 말씀드려봅니다.
아이고, 아니, 지금
아니요, 너무
안에 부끄러운 게 아니야.
굉장히,
감사합니다.
네.
아유.
굉장히 중요한 사례를 지금 말씀을 해주셨고요.
얘기.
예.
그러니까 생리가 정상화된다는 거는 이거는 뭐 맨발로 걷는 사람들 다 그래요.
기적이더라고요.
그리고 어, 폐경되신 분들도 생리가 재개되고 또 심지어는 얼마 전에 칠십이 세 분도 생리가 <laughs> 재개됐다는 이야기가 있어요.
음. 음.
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가능성이 어, 다 있다. 그래서 어, 배란도 이제 정확하게 되고 배란 주기도
아,
열심히 해서 저쪽에서 날씨하겠네.
정확해지고 이러니까 이제 만약에 이제 바깥 분도 같이 맨발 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부부가 같이 그렇게 되면 훨씬 더 그, 어, 임신 잉태가 더
내가 어디 건강하게 나오죠.
이제 저희는 이제 끝났고 이제 다음 지금 그걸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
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. 다음 세 아니 물론 어, 맞습니다, 맞습니다.
정말로. 그런 아까 확신이
예.
사람들 다닐 수 있게 좀
들더라고요.
네.
해주세요.
자, 그래서 이게 우리 지금 국가가 저기 저 저출산 이 위기에 있는데 어, 우리 난임 이 노마드들 옛날 저 저 어, 시술하러 막 다니시고 이랬잖아요.
여기 길 좀 만들어 드리세요. 저, 저거는 걸리면 혼나. 이쪽에.
응? 근데 지금 저 우리 먹고 이십삼만 쌍이 지금 난임 부부야. 지금 그분들이 맨발로 걸으면 이런 황토길에 와가지고 매일 걸으시면은 빠른 시간 내에 어, 잉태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그 사실을 어, 저 증언해 주셨고요. 그리고 지금 저기 아치가 어, 새로 형성됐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지금
아치. 생겼어.
그렇죠.
사례입니다. 지금 그런 기- 사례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평발이 맨발로 걸으시면 아치가 형성된다.
네. 이게 왜 줄이 나와? 어.
그래서 맨발로 걸으면은 이 아치 부분에 흙이 지금 안 묻는다고 그랬잖아요.
네네. 예.
그러니까 아치가 생겼다는 거잖아요.
가다가 이렇게 쳐다보고 <laughs>
예.
어,
신기해가지고.
신기하죠?
맞아요, 맞아요.
예.
어.
자, 우리 아까 성함이 최옥경, 옥경이네, 옥경이.
최옥경이요. 예. 예.
자, 우리 옥경님을 위해서 전부 다 박수.
옥경이 화이팅!
<laughs> 아, 그래요, 예, 예.
옥경 화이팅!
옥경이 화이팅!
네.